푸틴이 지금 그 유대교 전통 복장을 입은 랍비로 보이는 사람과 건배를 하고 있죠. 이 사람은 그 푸틴의 그 차바드 수석 랍비 베렐라자예요. 이 차바드는 이 바빌로니안 탈무드, 카발라, 조하르 이런 그러니까 유대교 신비주의에 기반을 둔 그러니까 일종의 유대교 분파라고 보면 되는데 유대교 안에서도 굉장히 이단 논쟁이 많은 그런 분파예요. 특히 이제 카발라는 이 바빌로니안 탈무드, 그러니까 좀 쉽게 말해서 이 바벨론의 온갖 이상한 거랑 그 어떤 짬뽕이 된 굉장히 그 어떤 정통 유대교 토라 모세의 율법이나 어떤 구약 성경과 다른 얘기를 하는 유대교 신비주의인데 카발라, 뭐 차바드. 근데 이 차바드의 수석 랍비랑 푸틴이랑 굉장히 친해요. 이 사진 보시면 이 수석 랍비 베렐라자 말고 엄청난 그 차바드 유대교 성직자들이랑 푸틴이 함께 있죠. 이 푸틴이 지금 뭐 정권을 잡고 뭐 대통령이 되고 안정기에 들어선 다음에 이들과 친했던 게 아니라 이 총리로 됐을 때 40대 초반 그때부터 이 차바드 그 랍비들과 함께 있어요. 이게 푸틴, 차바드 이렇게 영문으로 검색하면은 굉장히 많은 사진이 떠요. 이 차바드 랍비들이랑 푸틴이 같이 있는 거. 이 유대교 특유의 그 모자, 빵 모자 같은 거, 그거 쓰고 푸틴이 뭐, 있는 사진들. 그리고 메노라, 유대교의 그 촛대, 그거 들고 있는 사진들. 뭐, 이런 어떤 사진들이 뭐, 엄청나게 많이 잡히고 뜨고, 이게 사실은 푸틴뿐만 아니에요. 도널드 트럼프도. <laughs> 도널드 트럼프도 이렇게 그 차바드 랍비들과 같이 있는, 둘러싸여 있는, 뭐 카발라로 보이는 책을 또 받고 있는, 이게 트럼프뿐만 아니라 조지 부시, <laughs> 조지 부시도 이 차바드 랍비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이 차바드는 이게 그 정통 유대교라고 할 수도 없어요. 이거는 이 차바드에 랍비가 하나 있는데 슈니어슨이라고 이 사람이 이제 1992년에 죽었는데 이 차바드에서 이 사람을 메시아로 선언하려고 그랬어요. 이 사람이 그 이제 죽었으니까 지금 선언을 못 하는 건데 이 사람이 뭐 부활한다 그런 얘기도 있고, 그러니까 이게 느낌이 적그리스도 옹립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좀. 그리고 이제 카발라는 아인 소프라고 그래가지고 이상한 신이 있어요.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아인소프라는 무슨 그 생명의 나무 그거 있잖아요. 그거 세피로트. 그거 맨 꼭대기 아인소프라는 어떤 이상한 신이 있는데 얘는 한마디로 선과 악이 좀 짬뽕돼 있으니까 일루미나티의 dualism, 그 체스판 모양으로 검정색과 하얀색이 교차되는 목적을 위해서는 악도 정당화될 수 있는 그런 이제 그런 이상한 그 신이 얘네들이 이제 그 차바드가 보는 그 카발라에는 나오고 또 흑마술, 부적 이런 것들, 이거는 토라에서 모세 율법에서 금지된 거거든요. 흑마술이나 이런 그런 거 하는 애들은 죽이라고 했어요. 모세 율법에서. 그리고 부적도 마찬가지고. 근데 이 차바드는 그 카발라 다 부적 있어요. 그 빨간색 끈, 레드 스트링. 그게 이제 어떤 안전을 지켜주고 복을 주는 그런 부적인데 일종의 이 카발라에. 근데 이런 어떤 차바드 이게 지금 그 유스터스 멀린스라고 이 처음으로 연준이 로스차일드의 소유라는 걸 밝혀낸 사람 유스터스 멀린스. 그 멀린스가 인터뷰한 내용 중에서 멀린스가 어떤 걸 가지고 그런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 유스터스 멀린스를 통해서 실제적으로 현대적 음모론이 시작된 거예요. 이 유스터스 멀린스가 연준이 성립되던 1913년에 초기에 그 지분 구조를 밝혀내가지고 터뜨렸어요. 그걸 1960년대인가. 그러니까 이게 이 연방준비제도라는 게 FED, Fed, 그게 로스차일드랑 또 어떤 소수의 금융가들이 지분을 소유하고 있는 민간 기관이다. 이걸 이제 유스터스 멀린스가 터뜨려가지고 현대적 음모론이 어떻게 보면 시작되게 된 건데, 이 멀린스가 로스차일드랑 차바드의 연관관계에 대해서 그 언급을 했어요. 근데 이제 근거 자료를 제시한 건 아니고 이 차바드 랍비들이 한마디로 그 로스차일드의 어떤 그 브레인이다, 뭐 그런 류의 발언이었었는데, 아시겠지만, 그 지금 유대인이라고 불리는 유대인들 중에서 혈통적 유대인이 아닌 아슈케나지, 하자르계, 그러니까 하자르 왕국이라고 고대 지금 이제 그 우크라이나랑 남부 러시아, 그루지아 이 정도 영역을 통치했던 그 왕국이 있었어요. 근데 얘네들이 집단으로 개종을 해요, 유대교로. 근데 얘들이 개종한 유대교가 그 어떤 모세 율법에 따르는 그런 유대교라기보다는 아까 말했던 바빌로니안 탈무드, 카발라, 이거에 기반한 걸로 개종을 했어요, 얘네들이. 그래서 사실은 지금 뭐 조지 소로스라든지 뭐 로스차일드 이런 애들 보면은 생긴 게 그냥 전형적인 그 유러피안이잖아요. 유럽 애들, 백인. 그 정통적인 혈통적 유대인, 아브라함의 후손, 혈통적 유대인은 아랍인처럼 생겼어요. 아랍인처럼. 아랍인처럼. 근데 지금 우리가 유대인이라고 말하는 사람 아슈케나지는 거의 완전히 우리가 딱 봤을 때 그냥 백인이잖아요, 느낌이. 그래서 이게 어떤 개종을 통해서 유대인이 된 사람들이 있는데 엄밀하게 말하면 이제 이 사람들은 유대인이라고 할 수 없죠. 혈통적으로는 하자르게. 이런 유대인은 보통 이제 아슈케나즈라고 부르는데 이 하자르게들이 굉장히 많이 이 차바드에 들어가 있다. 차바드. 근데 이 차바드가 이 사실은 굉장히 일루미나티즘, 그거랑도 좀 통하는 면이 굉장히 많고 어떤 의미에서는 그 이 차바드가 신봉하는 게 이제 카발라라든지 조하르 같은 유대 신비주의 경전인데 여기서 일루미나티가 나왔다. 이렇게 보는 게 더 맞을 수도 있다. 더 맞을 수도 있고, 이를테면은 이 유대인의 그 이스라엘의 깃발, 이거 다윗의 별이라고 말하는데 이거 다윗의 별 아니에요. 성경에 다윗의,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그 오컬트 상징이에요. 이 별. 이거 프리메이슨의 그 기호 보시면 아시겠지만, 지금 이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, 프리메이슨의 그 컴퍼스와 삼각자 자체가 지금 이 별에서 나온 거예요. 육망성, 육각형 별. 이게 그 오컬트에서 이 위로 향한 삼각형, 피라미드 모양 삼각형은 남성의 성기를 상징하고 아래를 향한 삼각형, 역삼각형, 이건 여성의 성기를 상징해요. 그래서 이렇게 남성의 그 삼각형 두 개가 위아래로 된 삼각형 겹친 거, 이게 오컬트에서는 그 dualism, 남자와 여자가 그 바포메도 섞여 있잖아요. 남자와 여자가 그걸 상징하는. 그래서 이제 이 조지 소로스 같이 손으로 피라미드 만드는 거, 삼각형 만드는 거, 이게 이제 그 위로 있는 그 삼각형을 상징하는 거고, 지금 도널드 트럼프가 이렇게 아래로 역삼각형 만드는 거, 이게 이제 밑으로 향한 역삼각형, 그걸 상징하는 거예요. 이거가 자체가 그래서 이 이스라엘이 건국 1948년 이스라엘이 건국했을 때 이 토라, 그러니까 그 어떤 구약 율법을 하는 그 믿는 유대인들이 이거 되게 반대했어요. 깃발로 이거 하지 말자고, 이거 아니라고, 이건 유대인 정통이랑 전혀 상관없는 거다, 오컬트다 막 되게 반대했었는데, 사실 이제 유대 건국을 로스차일드가 이제 건국하게 해줬고, 그 로스차일드가 이 유대인을 실제로 건국하게 해줬는데, 그 로스차일드계의 어떤 아까 말했던 차바드 세력이나 그런 어떤 카발라를 신봉하는 아시케나지 유대인들이 강행해서 지금 이게 현대 이스라엘의 깃발이 된 건데, 엄밀하게 말해서 이건 오컬트의 상징이지 전혀 어떤 그 토라, 율법, 구약 이거랑은 전혀 무관한 거다. 그런데 이런 어떤 그 카발리즘, 카발라, 조하르 이런 것들을 어떤 경전을 연구하고 그런 거 안에서 자기들의 최고 랍비를 메시아로 추대하려고 했고, 그러니까 적그리스도 느낌 나잖아요. 랍비, 살아있는 랍비를 메시아로 추대하려고 하고 그랬던 그 유대교의 그 분파가 차바드인데, 이 차바드랑 블라디미르 푸틴이랑 도널드 트럼프랑 조지 부시랑 그리고 레이건도 있어요. 레이건. 로날드 레이건. 레이건도 이 차바드랑 친했고, 유스터스 멀린스의 말에 따르면 로스차일드의 brain이 이 차바드 rabbi다. 그렇다면 일루미나티나 프리메이슨이 그 위에 있는 게 이 차바드일 수도 있다. 뭐 저도 모르겠는데 그럴 수 있다는 어떤 가능성은 분명히 보입니다.